며칠 전에 저도 이제 절에서 아침 예불할 적에 종성을 제가 날마다 아침마다 법당에서 합니다. 종성하다 갑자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부처님은 무슨 직업을 가지셨을까? 부처님 직업이 뭘까? 그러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 부처님이 나도 농사 짓는다 그러셨거든요. 이게 부처님 직업은 농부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부처님은 그냥 부처가 아니라 농사 짓는 분이거든. 근데 문제는 농부는 땅에다가 씨앗을 묻고 농사를 짓지만 부처님은 여러분 마음에다가 농사를 짓는다 그 말이다. 그래서 부처님이 제자들과 더불어 길을 가시는데 농사 짓는 바라문이 부처님에게 질문합니다. 부처님, 우리는 땅에서 농사지어서 먹고 사는데 왜 부처님과 제자들은 농사짓지 않으십니까? 그때 이제 부처님이 이런 답을 하시죠. 아니다, 나도 농사짓는다. 그러자 바라문이 어이구 부처님 잘 걸렸다 싶었지, 그죠? 여러분 주변을 돌아보고 우리는 부처님이 농사 짓는 걸 아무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부처님이 농사 짓는다 그러니까 우리 한번 들어봅시다. 그때 이제 하시는 유명한 법문 내용이 이겁니다. 마음은 나의 밭이요 심전이라 그러죠. 마음밭, 그죠? 여러분이나 나나 다 마음은 있고 또 그 마음속에 부처의 성품이 들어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만 바로 밝히면 다 부처다고 불교는 말하고 있잖아요. 마음은 나의 밭이요 믿음은 내가 뿌리는 씨앗이다. 신심이야말로 씨앗이다 그 말이죠. 저는 신심이야말로 땅과 같다는 얘기를 해요. 모든 사람이 땅에 의지해서 살아가듯이 우리 불자들은 신심이 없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화엄경에도 보면은 신심은 진리의 근본이요 공덕의 어머니니라 그러고, 또 수파니파타에도 마음이야말로 으뜸가는 재산이요 신심은 또한 모든 생로병사의 흐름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것이 신심이다 그 말이라. 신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가는 곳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경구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평생 내가 의지할 견경규절을 적어놓고 돌이켜 살피고 보아야 한다 그 말이라. 그래서 내가 말하죠. 내 좌우명은 뭔가? 아함경에 이런 계절이 나와요.
몸뚱이는 음식을 먹어야 살고, 가만 뒤에서 올라온다고 보는데 법회에 관심 없고 저리 밥 먹으러 가는 사람들 많아. 근데 이건 진실되질 않아. 절이란 법을 배우고 법을 듣기 위해서 오는 것이 절이지, 절에 와서 밥이 근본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 몸뚱이는 음식을 먹고 살고 마음은 기도를 먹고 산다 그랬거든. 근데 이제 기도를 꼭 부처님께 뭐 달라고 빌고 이런 것만이 기도는 아닙니다. 원래 기도는 원력과 참회를 기도를 한다 그랬거든. 부처님 앞에서 원력을 세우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죠? 원력이 없이 사는 건 마구니 삶과 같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원력을 세워야 해요. 근데 내가 안타까운 것은 우리나라 불자들의 기도가 너무 적어. 우리는 뭐 때문에 부처님께 기도합니까? 우리의 잘되고 집안 편안하고 건강하고. 그런데 저쪽 티베트 사람들한테 가서 뭐 때문에 기도합니까? 그러면 모든 생명이 다 평화롭기를, 모든 생명이 다 행복하기를. 이 사람들은 그렇게 기도하거든. 이게 원력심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우리가 복되고 행복하려면 나만 가지고는 안 돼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 다른 사람이 행복해야 내 행복도 보장됩니다. 나는 부모가 자식 때문에 희생한다는 말에 동의하지 않아요. 왜냐? 부모는 자식 때문에 행복해지는 존재입니다. 자식을 위한다 하지만 그 자식이 평안해야 내가 편안해지니까. 부처님은 중생을 구제하시겠다는 원력을 세웠지만 왜 어렵고 힘든 일을 마음을 내셨을까? 중생이 평안해야 당신이 평안하기 때문에. 중생이 불편하면 부처님은 편안하지 않습니다. 제가 자주 인용하는 격구 중에 중생공양이 재불공양이다. 중생에게 공양하는 것이 모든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이다, 그런 얘기예요. 중생을 기쁘게 하면 부처님은 행복하신 분입니다. 어디서나 중생을 기쁘고 행복하게 만드는 것, 나는 이것이 최상의 불공이라 그러거든. 이웃에 잘하고 아는 이에게 기쁘게 하고 늘 웃어주고. 우리가 불자에게 있어서 스님들 마찬가지입니다. 법문과 보시는 권리가 아니라 의무입니다.
여러분도 우리 거사님이랑 아주 훌륭하셔. 저렇게 법회 나올 때는 메모지 가지고 와서 스님들 법문 듣고 좋은 법문이 나오면 적어서 집에 가서 식구들한테도 얘기하고 친구들한테도 얘기해주고 주변에 그 법이 널리 퍼지도록 해야 한다 그 말이라. 자주 적어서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머리에 외우고 남에게 전해야 하거든. 그죠? 이게 우리의 의무입니다. 그런가 하면 보시도 의무가 된다 그 말이다. 또 보시하라 그러니까 할래도 돈이 없어 못해요. 그렇게 말할 수 많아요. 그죠? 근데 우리 부처님이 또 얼마나 친절한 분입니까? 돈 없이도 베풀 수 있는 보시 많다. 여러분 잘 아시는 유명한 무재칠시입니다. 돈 없이 베푸는 7가지 보시. 눈으로 베푸는 보시가 있다. 다정한 눈빛으로 보는 것도 보시다. 얼굴로도 베푸는 보시가 있다. 웃어주라. 세상에 제일 이쁜 얼굴은 웃는 얼굴이고 제일 못난 얼굴은 찡그린 얼굴이다 그 말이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웃으면 복상, 찡그리면 죽상이거든. 근데 얼굴은 내가 웃고 나는 내 얼굴을 한 번도 웃는 얼굴 못 봅니다. 거울 봐야 보이고 물속을 들여다봐야 내 얼굴이 보이죠. 그죠? 얼굴은 사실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 눈이 눈에서 제일 가까운 지 눈 한 번도 못 보는 눈이 평생 남의 얼굴은 쳐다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남이 웃어야 내가 행복하게 돼 있어요. 나만 가지고 행복할 수 없다 그 말이다. 얼굴로도 복 짓는다. 웃어줘라. 말로도 복 짓는다. 칭찬해줘라. 하여튼 세상에 제일 지혜로운 사람은 칭찬 잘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부처님도 보리수 아래서 깨달음을 얻으시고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칭찬입니다. 아, 놀랍도다. 일체 중생의 마음속에 여리의 불성이 들어있구나. 그냥 쉽게 말하면 중생들 그대가 다 부처입니다. 다만 그 불성이 오욕이나 삼독에 감추고 숨겨져 있는데 그것만 벗겨내면 중생들 그대가 곧 부처이십니다. 그 말이거든. 말로 하는 보시는 칭찬해줘라. 마음으로 하는 보시도 있다. 축원해주고 기도해라.
저도 아침에 예불하러 가서 부처님한테 절하면서 부처님, 일체 중생이 다 행복하고 일체 중생이 다 건강하고 일체 중생이 원하는 바가 모두 성취케 해주십시오. 그리고 삼배 먼저 합니다. 이게 마음으로 짓는 보시 심시라. 이건 돈 안 들잖아요. 몸으로 짓는 보시가 있다. 거들어주고 도와줘라. 여러분 절에 와서 자원봉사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남을 돕고 언제나 몸으로 도와주고 베풀어라. 이걸 몸으로 짓는 보시, 몸신자 신시라 그래. 양보하는 보시도 있다. 남을 배려하고 남이 할 수 있도록 도우라 그 말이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방사시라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편안함을 베풀어 주어란다. 이런 일곱 가지는 돈 없이도 얼마든지 짓는 보시다 그 말이다. 돈이 없어서 보시를 못하는 건 아니다 그 말이다. 그래서 나는 불자들에게 두 가지 의무는 법문 열심히 배워서 그 배움이 널리 퍼져서, 부처님 그러시거든. 만약 복을 지은 자가 그 복을 쓰고 나면 남에게 주면 없어집니까? 그래서 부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제자야, 내가 만약 촛불을 들고 있는데 그 촛불을 남의 촛불에 옮겨 붙여주면 네가 가진 촛불이 타서 없어지겠느냐 어찌하겠느냐. 그러자 제자가 답하죠. 부처님, 불만 옮겨가지 내 촛불은 그대로입니다. 그렇느니라 말이라. 내가 아는 것을 남에게 아무리 가르쳐준다고 해도 내가 아는 것은 없어지지 않는다 그 말이라. 내가 지은 복도 남에게 전해준다고 해서 내 복은 조금도 손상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법문을 열심히 배워서 남에게 전하는 것이 우리 의무고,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가진 것을 남에게 베풀어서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기쁘게 하는 것도 또한 보시의 일이니 우리가 이런 보시는 날마다 짓고 행해야 한다 그 말이래요. 그런가 하면 이제 믿음은 내가 뿌리는 씨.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기도는 이제 일부러 해서는 안 된다고는 생각해. 날마다 밥 한 끼 놓치면 다시 못 먹을 걸 아쉬워하면서 정작 기도 안 하는 것은 아쉬워하지 않는다 그 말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일과 중에 기도해야 합니다. 저는 그래서 적어도 밥 먹는 시간 이상은 기도해야 한다.
근데 아함경에 보면 남을 가르치는 자는 그 자신을 적소에 두어야 하느니라. 무슨 말인가? 내가 하고 남에게 말해야 남이 그 말을 믿고 따르지. 나는 안 하면서 다른 사람을 시키면 다른 사람이 뭐라 그래? 니나 잘해라. 너도 해라. 그죠? 내가 하면서 시키면 불만을 말할 수 없다 그 말이에요. 나는 안 하고 시키면 반발합니다. 나는 여러분도 기도나 수행이 재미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 왜? 재미있는 건 계속 하고 싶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부러 하지만 이게 몸에 배이면 안 할 수 없으면 하게 된다 그 말이라. 처음에는 착한 일도 일부러 마음을 내서 하지만 착한 일을 자주 하다 보면 안 하면 견딜 수 없으면 저절로 하게 된다 그 말이라. 지혜는 밭가는 나의 쟁기. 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밭가는 쟁기와 같은 것이요. 날마다 악한 업을 제어하나니. 기도라는 게 뭐냐? 날마다 마음속에 악을 없애고 착한 일을 키워가는 것이 나는 기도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부처님이 어리석은 자가 어리석은 줄 알면 지혜롭다 그랬거든. 그런데 어리석은 자가 지혜롭다고 생각하면 그는 정말로 어리석다 그러거든. 기도라고 하는 것이 자기 자신의 어리석음을 비춰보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부끄러워할 줄 알고 자신을 바로 비춰보는 것이 수행이다 그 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회를 얘기할 때 참이란 부끄러운 마음이거든. 회란 다시 이런 일을 안 하겠다는 다짐이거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점점 더 나아간다 그 말이야. 수행으로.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아침 예불도, 아침 예불은 부처님 앞에 원력을 세우는 것이 아침 예불입니다. 오늘 이러이러하게 살고 이러이러하게 노력하겠습니다. 저녁 예불은 참회입니다. 오늘 이러이러한 허물과 잘못을 지었습니다. 다시 이런 잘못을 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일으키는 것이 저녁 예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비춰서 돌이켜보지 아니하면 악에서 벗어나기 어렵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는 내가 밭에서 김을 매는 것, 내가 모는 소는 정진이니. 이게 우리가 쟁기질할 때 소가 밭을 갈듯이 내가 모는 소는 정진이란 소다 그 말이라.
가서는 돌아섬이 없고 손은 앞으로 가되 뒤로 돌아섬이 없다, 그 말이다. 행하여 슬퍼함이 없이 나를 편안한 경지로 나르는도다. 나는 이렇게 밭 갈고 씨 뿌려서 감로의 결실을 거두는도다. 이게 부처님 농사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부처님 농사는 바로 중생들 마음속에 이런 지혜라고 하는 씨앗을 묻어서 우리로 하여금 바른 지혜로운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이 부처님 농사다, 그런 얘기입니다. 정말 우리 불자들에게는 기도만이 살 길이고 내가 가져갈 유일한 재산은 기도밖에는 없습니다. 기도 열심히 하셔서 우리 모두 불국토를 만드는데 함께 노력하십시다. 성불하십시오.